안녕하세요. 보이는 부동산 티비입니다. 지금 소개할 매물은요, 인천광역시 옹진군 자월면 자월리 자월도에 위치한 펜션입니다. 인천 연안부두 여객터미널에서 배를 이용해서 오십 분 정도 가시면 자월도라는 섬에 도착합니다. 자월도 섬에 도착하여 차량으로 약 오 분 정도 가시면 오늘 소개할 펜션이 나옵니다. 대지는 약 사백 평 정도이고요. 건물은 주인분이 거주하는 관리동 약 이십오 평 정도, 방 두 개, 거실, 화장실, 그리고 복층이 있는 건물이 있고요. 펜션으로 이용하는 건물은 일곱 동이 있습니다. 여섯 동은 원룸 형태로 싱크대, 화장실, 각종 집기들이 완벽하게 되어 있는 여섯 동이 있고요. 나머지 한 동은 방 두 개, 거실, 화장실, 다른 곳보다 꽤 큰 한 동이 있는 그런 매물입니다. 본 매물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그리고 답사를 원하시는 분들은 직접 자월도로 가시면 주인분께서 마중을 나오셔서 안내를 해 드릴 것입니다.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물론 미리 약속을 잡으셔야 되겠죠. 연안부두 여객터미널에서 자월도로 가는 배는 아침 일곱 시 오십 분, 그리고 쾌속정은 여덟 시 삼십 분에 있습니다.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어서 영상 같이 보시면서 물건에 대한 설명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같이 보시면서 물건 설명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토지 경계를 한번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토지 경계는요, 이 아스콘 포장도로를 경계를 해서 쭉 건물이 끝나는 곳까지 오셔서 이렇게 이런 식으로 토지 경계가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아, 여기는 이제 관리동입니다. 이제 주인이 거주하시면서 관리하는, 어, 관리동이 있는 것이죠. 이런 식으로 이 정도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이 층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 층으로 되어 있고 이 층 바로 앞쪽에 이렇게 아, 테라스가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테라스에서, 어, 내려다 보이는 바다 조망이 아주 아주 좋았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펜션들은, 어, 각각의 독립된 한 동으로 되어 있고요. 일곱 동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 한 동, 두 동, 여기 세 동, 네 동, 그리고 다섯, 여섯 동, 그리고 나머지 여기가 일곱 동이고요. 여기가 제일 큰 평수로 되어 있습니다. 방이 두 개가 있고요. 아, 그리고 거실, 화장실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가 가장 큰 평수고요. 그리고 나머지, 어, 여섯 동은, 어, 크기가 거의 비슷하게 원룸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원룸 형태로 되어 있고 그 안에는, 어, 주방과 화장실 이런 식으로 모든 집기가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자, 그리고 펜션에서 이렇게 해변까지 가는 거리가요, 약 한 이백십팔 미터 정도 되거든요. 이백십팔 미터면 뭐 오 분이면 충분히 도착할 수 있겠죠. 앞쪽에 이렇게 해변이 있는데요. 해변이 아주 기가 막히게 좋은 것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이렇게 물이 빠지면 바지락과 조개를 캘 수 있는 어떤 그런 체험도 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또 마련이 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어, 다른 방향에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펜션 정면에서 바라본 전망이고요. 마찬가지로 어, 토지 경계는요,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토지 경계가 되어 있고요. 토지는 뭐 약 한 사백 평 정도 된다고 하시니까요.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어, 그리고 어, 각 동마다 앞쪽에는 이렇게 테라스가 마련이 되어 있고요. 탁자도 이렇게 다 마련이 되어 있는 것을 어, 볼 수가 있었습니다. 뒤쪽으로는 이렇게 둘레길이 만들어져 있습니다. 해변을 바라보면서 산책을 할 수 있는 둘레길이 이렇게 쭉 만들어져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해변 쪽에서 바라본 영상입니다. 이 길은 어, 조금 가파릅니다. 가파르게 좀 내려오는 것을 볼 수가 있었고요. 이 언덕을 넘으면 어, 선착장으로, 자월도 선착장으로 가는 방향입니다. 여기가 펜션 앞쪽에 있는 해변입니다. 해변이고요. 이쪽 라인에서는 낚시가 잘 된다고 말씀하시더라고요. 낚시 잘 되고요. 여기서 이제 물이 빠졌을 때는 바지락이나 뭐 조개 등 이렇게 캘 수 있도록 이렇게 만들어져 있다고 합니다. 설명은 여기까지 하고요. 이어지는 영상과 함께 참고를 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 도로가 선착장에서, 이 도로가 자월도 선착장에서 이어지는 도로이고요. 차량으로 약 칠 분 정도 오면 이렇게 하나 펜션이 나옵니다. 바로 보이는 이곳이 하나 펜션입니다. 토지의 면적은 약 사백 평 정도 되고요. 본체와 아, 숙박을 할 수 있는, 손님을 받을 수 있는 별도의 공간들이 약 일곱 동 정도가 있는 것을 볼 수가 있네요. 자, 바로 보이는 곳이 여기가 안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관리동 뒤쪽으로 해서 한 동이 있는데요. 여기가, 어, 방 두 개짜리 가장 넓은 곳이라고 합니다. 자, 뒤쪽으로는 엄나무가 심어져 있는 곳으로 해서 여기가 토지의 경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는 특방 숙, 수박이라고 적혀져 있는 것 같습니다. 일단 외부를 한번 보고요. 일단 외부부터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무가 가려져서 바다 전망은 바로 보이진 않지만, 어, 그래도 바다가 바로 있다는 생각에 아, 전망이 아주 좋아 보입니다. 바로 앞쪽에는 이렇게 잔디가 있어서요. 잔디가 푸릇푸릇해질 때는 한층 더 좋아 보일 것 같습니다. 옆에는 이렇게 관리할 수 있는, 어, 참고가 만들어져 있고요. 그리고 수도가가 있습니다. 내부로 한번 들어가서 내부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턱방 수박이라고 되어 있네요. 자, 문을 열고 들어가면 중문이 있고요. 우측으로는 이렇게 신발장이 있습니다.
여기가 거실 부분인 것 같습니다. 거실과 주방 이렇게 함께 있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그 옆쪽으로 해서, 어, 큰 방이 있습니다. 침대가 있고요. 바닥은 전기 판넬로 되어 있다고 합니다. 네, 천장의 모습입니다. 그리고 에어컨도 설치가 되어 있고요. 어, 침대가 있습니다. 그리고 반대쪽으로 작은 방이 또 하나 있습니다. 뭐 작은 방이라고는 하나, 아, 방이 꽤 큽니다. 만원 인원을 받을 수 있는 그런 곳인 것 같아요. 그리고 화장실입니다. 화장실도 깔끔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자, 기본적인, 기본적인 물품들, 뭐 식기 이런 것들은 다 되어 있다고 합니다. 밥통도 있고요. 그리고 전자레인지, 전기포트, 냉장고, 그리고 티비, 에어컨 이런 식으로 다 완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밖으로 나가서 다른 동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본체는요, 맨 나중에 촬영하기로 하고, 어, 손님을 받을 수 있는 나머지 여섯 동에 대해서 한번 촬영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이쪽으로 가셔도 될 것 같고요. 아래쪽 도로를 이용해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가늠골이라고 합니다. 가늠골 하나 펜션입니다. 자, 여기 나머지 여섯 동이 위치하고 있는 곳입니다. 쭉. 아, 여기가 칠 번 참외방이라고 적혀져 있습니다. 각, 각 동 앞에는 이렇게 테라스와 테이블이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뭐 옆쪽에 수도가도 이렇게 따로 분리가 되어서 준비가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한번 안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죠.
자, 이 현관 문을 열고 들어오면 바로 이렇게 원룸처럼 되어 있습니다. 단독으로 사용할 수 있는 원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옆쪽에는 이렇게 싱크대가 마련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냉장고, 밥솥, 렌지, 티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에어컨까지요. 뒤쪽에 아, 뒤쪽에 문을 여니까 어, 이렇게 바로 어, 바로 산이 보이네요. 자, 나가서 또 다른 곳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쪽에는 뭐지? 아, 이쪽에는 화장실이네요. 화장실, 샤워실 및 화장실, 화장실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뭐 중간중간에 이렇게 도로 부분을 제외하고는 어, 잔디가 다 깔려 있어서 아, 잔디가 푸릇푸릇할 때는 좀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다섯 번째 살구방에 한번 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조는 뭐 거의 다 비슷합니다. 큰 동 빼고는 거의 구조가 비슷비슷하게 되어 있습니다. 뭐 그래서 전체적으로 보질 않아도 될 것 같습니다. 크기가 비슷해서 거의 구조가 똑같을 것 같아요. 자, 양 사이드로 해서 옆쪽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오 번 살구방이고요. 저기가 삼 번, 이 번, 일 번 이런 식으로 어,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끝까지 오면 이렇게 엄나무, 두릅나무들이 심어져 있는 아, 곳이 토지의 경계 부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뭐 지금 현재 그대로 해서 뭐 손님을 받는 데는 손색이 없습니다. 어, 뒤에 공간도 이렇게 있어서 뒷 공간도 잘 이용을 하시면 될 것 같네요. 아, 토지 경계는 사방으로 해서 이렇게 엄나무가 전체적으로 다 심어져 있습니다. 엄나무가 있는 곳은 토지의 경계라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각 동마다 엘피지 가스가 연결이 다 되어 있고요. 자, 구조는 똑같기 때문에 아, 더 이상 보지 않기로 하고요. 자, 관리동으로 한번 이동을 해서 안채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뭐 비수기 시즌인데 그래도 관리가 좀 잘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자, 본채에는 이렇게 올라갈 수 있는 요 계단이 있고요. 이렇게 자연석으로 아주 이쁘게 만들어 놨습니다. 봄 같은 데는 굉장히 이쁠 것 같아요. 자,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올라오면 뭐 테라스가 이렇게 만들어져 있고요. 뒤쪽으로도 공간이 꽤 많습니다. 저기 보니까 어, 장작, 장작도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자, 본채에서 내려다보는 어, 여섯 동이 있는 펜션 여섯 동이 이렇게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는 바다가 잘 보입니다. 바다 전망이 아주 좋은 위치에 있는 것 같아요. 자, 안채로 들어가서 잠깐 보도록 할게요. 들어오면 중문이 있고 우측으로는 이렇게 신발장이 있습니다.
중간에 이렇게 화목난로가 있네요. 화목난로가 있습니다. 화목난로가 있고 여기가 이제 거실인 것 같습니다. 거실입니다. 자, 거실 쪽에서도 이게 거실 창으로 이렇게 바다가 한눈에 내려다 보입니다. 아주 위치는 아주 좋은 곳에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자, 거실 옆쪽으로 해서 이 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이 있고요. 그리고 싱크대, 그리고 욕실이 있는 곳은 여기입니다. 여기서 따뜻한 차를 즐길 수 있는 방이라고 합니다. 여기 보시면 차 종류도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 여기 차를 끓여 먹는 차 재료가 맞는 건지 어, 재료가 꽤 많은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저렇게 찻잔도 준비가 되어 있고요. 여기 이렇게 앉아서 차를 즐기는 차방이라고 합니다. 여기가 이 층이고요. 이 층에는 이런 식으로 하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베란다 문을 열고 나가면 이렇게 또 테라스가 만들어져 있고요. 여기 테라스에서 내려다 보이는, 어, 바다 전망은 월등히 더 좋은 것 같습니다. 그 테라스에서도 바로, 어, 일 층으로 내려갈 수 있는 이렇게 계단이 만들어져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는 차방이었습니다. 다시 일 층으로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화목난로를 대니까 굉장히 훈훈한 것 같아요. 굉장히 훈훈합니다.
오른쪽에 구독 버튼을 누르시면 많은 매물들을 보실 수 있습니다. 부동산 파실 때도 보이는 부동산 티비를 이용하시면 빠른 매매 가능합니다. 전국 부동산 무료 촬영, 보이는 부동산 티비 오른쪽 구독 버튼 눌러주세요.